안녕하세요. 자격증 시험에 도움을 주는 자격튜브입니다. 기출문제 반복해서 보시고 꼭 합격하시기 바랍니다. 참 바쁜 세상입니다. 책 들고 공부할 시간 없습니다. 걸으면서, 지하철에서, 설거지하면서, 멍 때리면서, 연예인 생각하면서 그냥 계속 들읍시다. 재미없는 지루한 기출문제 잘 외우도록 열심히 만들었으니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무척 힘이 됩니다. 혹시 틀린 답이 나오면 당황하지 말고 댓글 주시면 감사로 커피 쿠폰도 보내드리고 수정해드릴 테니 시간 넘칠 때 문제도 꼼꼼히 한번 풀어보세요. 자, 그럼 도로교통공단에서 배포한 자동차 운전면허 일 종 대형 특수일, 이 종 보통 시험 문제은행 일 회차 오십 문제 학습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학습에 도움되는 오늘의 동기부여 한마디 되새기고 화이팅 하면서 시작합니다. 노력하면 가장 어두운 밤도 끝날 것이다. 그리고 태양은 떠오를 것이다. 일. 외국의 권한 있는 기관에서 발급받은 국제운전면허증으로 우리나라에서 운전할 수 있는 기간은 입국한 날부터 일 년. 이 다음 중 도로교통법상 국제운전면허증 발급을 거부할 수 있는 경우는 도로교통법 위반으로 부과된 범칙금을 납부하지 않은 경우, 납부기간 경과. 삼. 지방경찰청장이 발급한 국제운전면허증의 유효기간은 발급받은 날부터 몇 년인가? 일 년. 사. 도로교통법상 승차정원 십오 인승의 긴급승합자동차를 처음 운전하려고 할 때 필요한 조건으로 맞는 것은 제일 종 보통면허, 교통안전교육 세 시간. 오. 도로교통법상 연습운전면허의 유효기간은 받은 날부터 일 년. 육. 차마의 운전자가 도로의 좌측으로 통행할 수 없는 경우로 맞는 것은 안전표지 등으로 앞지르기를 제한하고 있는 경우. 칠. 도로 우측 부분의 폭이 육 미터가 되지 아니하는 도로에서 다른 차를 앞지르기 할 수 있는 경우로 맞는 것은 앞차가 저속으로 진행하고 다른 차와 안전거리가 확보된 경우. 팔. 운전면허 종류별 운전할 수 있는 차에 관한 설명으로 맞는 것 이 가지는 제일 종 대형면허로 아스팔트 살포기를 운전할 수 있다. 제이 종 소형면허로 원동기장치 자전거를 운전할 수 있다. 구. 도로교통법상 보도와 차도의 구분이 없는 도로에 차로를 설치하는 때 보행자가 안전하게 통행할 수 있도록 그 도로의 양쪽에 설치하는 것은 길가장자리구역.
십 다음 중 제이 종 보통 면허를 취득할 수 있는 사람은 듣지 못하는 사람. 십일 승차 정원이 열두 명인 승합자동차를 도로에서 운전하려고 한다. 운전자가 취득해야 하는 운전면허의 종류는 제일 종 보통면허. 십이 다음 중 도로교통법상 제일 종 대형면허 시험에 응시할 수 있는 기준은 이륜 자동차 운전 경력은 제외. 운전 경력이 일 년 이상이면서 만 십구 세인 사람. 십삼 거짓 그 밖의 부정한 수단으로 운전면허를 받아 벌금 이상의 형이 확정된 경우 얼마 동안 운전면허를 취득할 수 없는가? 취소일로부터 이 년. 십사 도로주행시험에 불합격한 사람은 불합격한 날부터 지나야 다시 도로주행시험에 응시할 수 있다. 기준으로 맞는 것은 삼 일 이상. 십오 도로교통법상 자동차 등의 운전에 필요한 기능에 관한 시험, 장래기능시험의 범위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연습운전면허를 소지하고 도로에서 주행하는 능력. 십육 승차 정원이 열한 명인 승합자동차로 총중량 칠백팔십 킬로그램의 피견인 자동차를 견인하고자 한다. 운전자가 취득해야 하는 운전면허의 종류는 제일 종 보통면허 및 소형 견인차 면허. 십칠 다음 중 운전면허 시험에 응시하려는 경우 자동차 운전면허 시험 응시원서에 첨부하는 서류가 아닌 것은 교통안전교육 이수증명서, 모든 운전면허 시험 응시자. 십팔 다음 중 운전면허 취득 결격기간이 이 년에 해당하는 사유 이 가지는 벌금 이상의 형이 확정된 경우, 무면허 운전을 삼 회 한 때, 다른 사람을 위하여 운전면허 시험에 응시한 때. 십구 다음 중 연습운전면허 소지자의 준수사항으로 잘못 설명된 것은 운전면허가 없는 동승자에게도 운전지도를 받을 수 있다. 이십 도로교통법상 원동기장치 자전거 중 전기를 동력으로 하는 경우 정격 출력 몇 킬로와트 미만이어야 하는가? 영 점 오구 킬로와트. 이십일 다음 중 도로교통법에서 사용되고 있는 연석선 정의로 맞는 것은 차도와 보도를 구분하는 돌 등으로 이어진 선. 이십이 최고속도 매시 백 킬로미터인 편도 내 차로 고속도로를 주행하는 적재 중량 삼 톤의 화물자동차 최고속도는 매시 팔십 킬로미터. 이십삼 도로교통법상 정차란 운전자가 을 초과하지 아니하고 차를 정지시키는 것으로서 주차 외의 정지 상태를 말한다. 안에 맞는 것은 오 분.
이십사 다음은 도로교통법상 운전면허증을 발급받으려는 사람의 본인 여부 확인 절차에 대한 설명이다. 틀린 것은 신청인의 동의 없이 전자적 방법으로 지문정보를 대조하여 확인할 수 있다. 이십오 연습운전면허를 발급받은 운전자가 운전연습 중 다음 교통사고를 일으킨 경우 연습면허가 취소되는 것은 인적피해 교통사고를 일으킨 경우. 이십육 다음 중 특별교통안전권장교육 대상자가 아닌 사람은 적성검사를 받지 않아 운전면허가 취소된 사람. 이십칠 운전면허 시험의 일부 면제 대상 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 군 복무 중 자동차 등에 상응하는 군 소속 차를 세 개월 운전한 경험이 있는 사람. 이십팔 제일 종 운전면허를 발급받은 육십오 세 이상 칠십오 세 미만인 사람, 한쪽 눈만 보지 못하는 사람은 제외, 은 몇 년마다 정기적성 검사를 받아야 하나? 오 년마다. 이십구 운전면허증을 지방경찰청장에게 반납하여야 하는 사유 이 가지는 운전면허 취소의 처분을 받은 때, 운전면허 효력 정지의 처분을 받은 때. 삼십 도로교통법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범칙금 또는 과태료를 미납하면 국제운전면허증을 발급받지 못할 수도 있다. 삼십일 다음 중 도로교통법상 영문 운전면허증을 발급받을 수 없는 사람은 연습운전면허증으로 신청하는 경우. 삼십이 도로교통법상 제이 종 보통면허로 운전할 수 없는 차는 구난자동차. 삼십삼 운전면허 시험 부정행위로 그 시험이 무효로 처리된 사람은 그 처분이 있는 날부터 간 해당 시험에 응시하지 못한다. 안의 기준으로 맞는 것은 이 년. 삼십사 다음 중 도로교통법상 운전면허증 갱신 발급이나 정기 적성검사의 연기 사유가 아닌 것은 군인사법에 따른 육해 공군 부사관 이상의 간부로 복무 중인 경우. 삼십오 도로교통법상 운전면허증 갱신기간의 연기를 받은 사람은 그 사유가 없어진 날부터 몇 개월 이내에 운전면허증을 갱신하여 발급받아야 하는가? 세 개월. 삼십육 최초의 운전면허증 갱신기간은 운전면허 시험에 합격한 날부터 기산하여 십 년이 되는 날이 속하는 해에 이다. 안의 기준으로 맞는 것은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삼십칠 자동차 타이어 관리에 대한 내용으로 맞는 것은 수막현상은 타이어의 마모 상태와 관련성이 많다. 삼십팔 자동 변속기 오일을 점검하는 방법으로 맞는 것은 엔진 시동을 켠 채 점검한다. 삼십구 출발 전 엔진룸을 열어서 차량 상태를 육안으로 점검할 사항으로 맞는 것은 엔진오일의 적정량.
사십 냉각수에 관한 설명으로 맞는 이 가지는 냉각수를 일시적으로 보충할 때는 증류수를 넣어도 된다. 냉각수는 겨울뿐만 아니라 상시 보충하고 부족함이 없는지 점검한다. 사십일 자동차에 승차하기 전 주변 점검 사항으로 맞는 이 가지는 타이어 마모 상태 전 후방 장애물 유무. 사십이 일반적으로 무보수, 엠에프, maintenance free, 배터리 수명이 다한 경우 점검창에 나타나는 색깔은 백색. 사십삼 자동차 타이어 관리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맞는 것은 타이어의 위치는 주기적으로 교환해 주는 것이 좋다. 사십사 주차장에 주차한 차 바닥에 녹색 계통의 액체 등이 흥건하게 고여 있다면 가장 먼저 점검해야 하는 것은 냉각수, 부동액. 사십오 계기판의 브레이크 경고등이 켜졌을 때 운전자의 적절한 조치 방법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제동등, 브레이크 등을 점검한다. 사십육 주차장에 주차한 차 바닥에 검은색 계통의 액체 등이 흥건하게 고여 있다면 가장 먼저 점검해야 하는 것은 엔진 오일. 사십칠 우회전 차량 우측 앞바퀴와 우측 뒷바퀴의 회전 궤적의 차이는 내륜차. 사십팔 자동차 냉각장치의 고장 및 조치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 라디에이터가 과열되었을 때 캡을 열면 냉각수가 분출될 수 있다. 사십구 엘피지 차량의 연료 특성에 대한 설명으로 적당하지 않은 것은 일반적으로 공기보다 가볍다. 오십 엘피지 차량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지 않은 것은 경유차보다 유해 배출가스의 양과 탄소 배출 양이 많다. 이번 회차는 여기까지입니다. 공부하신다고 수고하셨습니다. 반복 반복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럼 다음 회차로 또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